구월 장세 국내 기관들은 어떻게 전망하고 있나? 그럼 외국인은, 삼성전자는? 자, 그럼 무엇을 알아볼 것인가? 첫 번째, 구월 장세 증권사들의 전망은? 두 번째, 외국인 수급을 분석해보면 아직은? 세 번째, 구월 만기를 고비로 시장 변화 가능성. 네 번째, 삼성전자와 경기주 그리고 성장주. 주천의 주식시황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천입니다. 전일 미국 시장 나스닥은 다시 신고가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강력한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다우지수는 소폭 하락세를 보이는 모습. 미국 시장은 장중에 좀 강세를 보이다가 마지막에 가서 조금 꺾이는 모습이 나타나기는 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전일 팔월 달에 에이디피 민간 고용지수는 나쁘게 나왔어요. 반면에 팔월 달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는 좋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좋게 나오고 하나는 나쁘게 나오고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안정적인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민간 고용이 줄었다는 것은 오히려 테이퍼링이 늦게 나오지 않겠는가 하는 이러한 거꾸로 생각하는 것이죠. 이런 측면에서 미국 시장은 좋은 모습이 나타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우리 시장은 엇갈리는 모습이죠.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구칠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플러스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의 상승세가 이어지는 모습이 최근 나타나고 있는 반면에 코스피는 오르락 내리락 이러한 과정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외국인들은 오늘 전체적으로 마지막 집계는 거래소 시장에서 오천사백팔십일억 매수 우위로 나왔지만 이것은 장이 끝난 다음에 카카오뱅크에 대한 외국인들의 블록딜 때문에 그런 것이니까요. 그것을 제외하게 되면은 오늘 외국인들 거래소에서 삼천팔백십이억 매도 우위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외국인들이 최근에 매수를 하다가 오늘은 매도를 하는 모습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기관들이 오늘 많이 팔았죠. 일조 원 넘게 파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외국인들 매도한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두산중공업, 엔씨소프트, 바이오니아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반면에 매수한 종목은 카카오뱅크죠. 장 끝나고 매수를 한 모습이고요. 삼성전자, 카카오, 포스코, 네이버를 매수했고 셀트리온도 매수 상위 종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구월 장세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전망들이 있긴 합니다만은요. 전반적으로 보고서를 낸 증권사들의 자료들을 한번 모아서 보게 되면은요. 대부분 보면은 뭐 삼천 선 정도를 저점 지지선으로 하고 있고 최대 보는 쪽은 삼천삼백이고요. 그리고 삼천이백 정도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죠. 평균적으로는 삼천이백오십 이렇게 보는데 지수 측면에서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요. 박스권의 지수의 움직임 가능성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나금융투자에서는 아예 지수를 제시를 하지 않았어요. 우선 조금 부정적으로 본다는 뜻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엔에이치투자증권 역시 조금 부정적인 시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주요 업종이나 종목군들 맥락군들을 보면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크게 보면은 경기 관련주냐 아니면은 성장주냐 이렇게 이제 양분을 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한쪽이 강력한 주도주 맥락으로 가기보다는 순환하는 과정이 나타날 가능성이다. 이런 측면에서 초점이 맞춰지고, 핵심은 이제 반도체를 어떻게 보느냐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반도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신한금융투자 한 군데 정도 이외에는 반도체를 하는 쪽은 별로 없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지내놓고 보면은 이 전망들이 맞고 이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망들을 보면서 대충 아웃라인을 어떻게 생각을 할 것인가, 시장 전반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참조를 좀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지수 전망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카카오뱅크의 블록딜을 제외하고 나면은 이번 주 들어서 외국인들이 오천팔백사십팔억의 순매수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추세적인 측면에서는 팔월 둘째 주에 최대로 많이 팔았잖아요. 그 이후로 매도 규모가 계속 줄어들고 있고 최근 들어서는 매수를 하고 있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 외국인들의 움직임을 아직은 백 퍼센트 신뢰를 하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하실 필요성이 있는 것이죠. 요 그림은 뭐냐면은 우리나라 시장에 있는 외국인들 중에서 패시브 자금과 액티브 자금들의 최근의 움직임들을 보여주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패시브 자금은 시장 지수 추종이잖아요. 이것은 결국은 뭐냐면은 지수 관련주 쪽이다. 인덱스 펀드 개념이 되는 것이고요. 지수 이티에프가 되는 것이죠. 특히 미국의 장기 성격의 자금들이 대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우리가 장기 투자는 외국인 개념이 어떻게 보면은 패시브 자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액티브 자금은요, 특정 종목을 추종을 합니다. 헤지펀드, 사모펀드, 그리고 유럽의 조세 회피국에 있는 펀드들, 또 일부 국가들의 국부, 국부 펀드들, 이런 쪽이 대부분 액티브 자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이점은 이 액티브 자금은 종목에 집중하는 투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움직임들 최근에 보시면은 칠월달 들어서 양쪽 다 아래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방향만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액티브 자금들도 계속 방향이 아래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패시브 자금들은 최근 들어서 조금 돌렸잖아요. 이것은 이제 팔월 말에 삼성전자 중심으로 조금 샀기 때문에 그런 모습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게 좀 강력하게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신뢰도가 조금 약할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글로벌 자금들이 지금은 미국 쪽으로 집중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특히 앞으로 테이퍼링이 이제 진행이 되는 이런 과정들이 나오게 되면은 유동성이 줄어드는 것이잖아요. 글로벌 전체적으로 그러한 과정이 나오게 되면은 신흥국에 있는 자금들은 선진국 쪽, 특히 미국 쪽으로 더 몰려가는 상황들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이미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 즉 새로운 자금들이 우리 시장에 거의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시장은 소강 국면에서 박스권을 계속 그려나가고 있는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가장 우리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 주도주 맥락이잖아요. 성장주일 것인가 경기주일 것인가 이런 부분들인데요. 일단 경기주 쪽으로 초점을 맞추는 이러한 시각들은 바이러스하고 같이 가잖아요. with 바이러스 개념이 되기 때문에 그동안 사회적 거리두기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경기 관련주들 또 소비 관련주들 이런 쪽이 실적이 부진했잖아요. 앞으로의 상황들은 과거와처럼 그렇게 강력하게 경기가 위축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측면에서 오히려 with 바이러스 개념이 경기주 쪽에서는 또 정상화주 쪽에서는 더 좋아질 것이다. 이런 개념에서 접근이 되는 시각이고요. 성장주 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계속적으로 실적이 성장할 수 있는 쪽은 성장주 쪽이다. 이런 개념에서 접근이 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는요, 순환을 돌 겁니다. 그런데 좀 더 우리가 수익률 측면이라든가 실적 측면으로 집중을 해본다면은 성장주 쪽이 유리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내려보고, 특히 성장주 가운데서도 바이오 쪽과 소프트웨어 쪽 그리고 이차 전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반도체와 자동차는 성장주 개념이긴 하지만 경기 관련주 성격이 더욱더 강하기 때문에 강력하게 앞에 나서는 측면보다는 기술적 반등의 국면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내려볼 수 있는 대목이죠. 특히 반도체 경기에 대해서 시각들이 분분한 상황이잖아요. 과연 반도체 경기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주가에는 왜 이렇게 크게 충격을 줬느냐 이런 이야기들인데요. 반도체 경기가 주가에 이렇게 많이 빠질 정도로 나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하면은 시가총액 일 등, 이 등이라는 개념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일 차적으로 외국인들이 돈을 빼고 나갈 때는 첫 번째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부터 빼는 경향이 강하거든요. 그런 영향을 받은 상태에서 반도체 경기 논란이 나오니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좀 과도하게 빠지는 상황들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주식의 모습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팔월 들어서 오늘까지 전체적으로 육조 팔천칠백이십사억의 순매도잖아요. 그러나 최근 삼 일 동안은 매수로 전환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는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외국인 매도도 진정 국면에 접어들고 있는 상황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렇다면 지수 측면에서도 충격적인 영향을 이제 거의 별로 없어지는 상황들이잖아요. 이렇게 본다면은 코스닥 지수는 바이오라든가 이차전지 뭐 이런 쪽이기 때문에 치고 나가는 상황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코스피 지수 개념에서는 박스권의 움직임이다. 각도는 완만하게 상승 쪽이란 측면은 염두에 둬야 될 것으로 판단이 내려집니다. 따라서 기간 조정 과정이 어느 정도 나올 것이냐가 핵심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이것은 구월 구일 만기일이잖아요. 요것을 기점으로 해서 시장이 이제 박스권에서 탈피를 하면서 재상승 쪽으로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부분들인데요. 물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외국인들의 역할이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특히 액티브 자금보다는 패시브 자금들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 것이냐 부분도 우리가 눈여겨볼 대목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시장 전체 지수 측면에서는 부정적으로 나쁘게 볼 이유는 없다는 측면이고, 속도는 조금 완만하게 갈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종목별 맥락에서는 어느 정도 순환이 돌 수가 있고, 또한 성장주 쪽에서 계속적인 어떤 주도주 역할을 해나가면서 시장 맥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긍정적인 관점으로 봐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팔월 달에 최악의 상황 국면은 지나간 것이고 바닥을 확인하고 기간 조정을 거쳐나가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이 과정 이후에는 다시 재상승세로 갈 수 있다는 긍정적인 측면에서의 구월 장세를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내려봅니다. 감사합니다.